안녕하세요 여러분, 씬님입니다. 오늘은 뭔가 럭셔리도 아니고 로드샵도 아닌 브랜드에 갔다 왔어요. 러쉬! 오늘의 원브랜드 주인공은 바로 러쉬인데요. 어, 러쉬에 메이크업이 있나요? 뭐 목욕 브랜드 아닌가요? 라고 저도 생각했어요. 근데 써니가 한국에 왔었는데 그때 제가 명동에 갔다가 아주 친절한 직원분께서 어, 저의 팬이라면서 막 소개를 해주다가 이제 러쉬에도 메이크업 제품이 나온다는 걸 굉장히 뒤늦게 알고 아, 리뷰를 원브랜드를 해보자 해서 굉장히 많은 것들을 사왔습니다. 그때 안내를 해주신 이분 너무 감사했습니다. 그래서 아, 뭐, 뭐 사왔어요. 많이 많이 사왔는데 일단 또 얼마를 쓰셨냐. 자, 영수증 인증 안 할 수 없죠. 와, 러쉬는 진짜 너무 비싸. 솔직히 이거 백화점은 아니지만은 로드샵에도 정말 비싼 브랜드가 좀 있는데 러쉬 좀 비쌉니다. 러쉬는 보니까 다 다섯 자리예요, 숫자들이. 결과적으로 육십삼만 삼천구백 원을 쓰고 왔습니다.
육십?
어! 그래서 러쉬에서 어떤 것들을 샀는지, 걔네들이 과연 얼만큼 괜찮은지, 약간 메이크업 브랜드는 아니지만 이렇게 bath용품, body용품에서 시작해서 메이크업 제품까지 내게 된 러쉬에서 화장품을 샀다. 원브랜드 리뷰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방향제를 샀어요. 이거 뭐 샤워 안 하는 사람들이 그야말로 dirty, dirty한 사람들, dirty body spray입니다. 요거 우리 박피디님 선물로 드리려고 그랬는데 향이 마음에 안 드신다고, 뭐 여튼 물총 같은 분사력과 코를 찌르는 향 때문에 약간 거부감이 있는 느낌이었대요. 저도 그렇고요. 다음은 은근히 제 채널에 자주 등장했던 기억이 나시죠? 러쉬의 스프레이 미스트인데요. 이번엔 개인적으로 매우 좋아하는 티 트리 향을 구매해봤어요. 이 향은 정말 뭐랄까, 예전에 비염 걸려서 이비인후과에 가면 치료가 끝나고 미지근한 수증기를 쐬주잖아요. 딱 그 냄새. 뭔가 청결한 냄새가 되게 좋아요. 근데 역시나 스프레이 노즐이 너무 강력해서 얼굴에 직접 뿌리기보다는 뭔가 화장솜에 덜어야 될 것 같은 그런 기분입니다. 다음은 직원분께 추천받은 vanishing 크림이에요. 여름에 좀 답답한 거 극혐이라 그랬더니 이름처럼 사라지는 크림이라며 추천해주셨죠. 제형은 괜찮은데 처음 발랐을 때는 살짝 겉도는 느낌인데요. 몇 분 뒤 흡수되고 나면 확실히 안 바른 것처럼 사라지는 느낌이에요. 근데 베스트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좀 더 써봐야겠죠? 다음은 본격 러쉬의 베이스와 색조 제품인데요. 파운데이션은 이렇게 세 가지 컬러를 구입했어요. 먼저 첫 번째로 중간색 컬러를 다크서클에 발라볼게요. 느낌은 딱 그 로라의 tinted moisturizer 느낌? 아주 옅은 색감만 줍니다. 색깔은 정말 한국에서 드물게 엄청 어두운 컬러까지 구비되어 있어서 좋았고요. 본격 커버를 해보려고 스펀지로 여러 번 두드려보지만 얼룩지고 닦일 뿐 전혀 더 빨라지지 않았습니다. 글쎄요, 다크서클이랑 잡티가 없는 고운 피부라면 오케이겠지만 저라면 다시는 안 쓸 것 같네요. 음, 세 개 합쳐서 칠만 원? 쉐딩용으로 쓰려고 어두운 컬러를 사봤는데요. 음, 빨간색이네요.
마치 한 대 맞은 것처럼 그런 색? 얘는 shading으로 전혀 가치가 없고요. 옅게 블러셔로 쓰거나 bronzing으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역시나 제형이 굉장히 묽고 남는 게 없어서 피부 위에 쉽게 덧바르는 게 좀 어려웠어요. 다음은 하이라이터예요. 첫 번째는 레알 신기! 바로 이렇게 비누처럼 생긴 고체 밤인데요. 체온의 오일처럼 녹아서 묻어나는 느낌으로 되게 반짝거리는데 눈두덩이나 애교살에 바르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을 것 같아요. 대신에 역시 몸에다 바르기엔 너무 좋네요. 의외로 강력한 펄 입자가 딱 야외 노출 시 반짝이게 섹시한 몸매로 highlighting 해줄 것 같아요. 야 이거 좋다. 야 이거 존조 존조. 다음은 골드, 핑크, 화이트 투톤의 아주 미세한 약간 우주 같은 광이 나는 크림 하이라이터예요. 얘는 근데 러쉬에서 나온 파데들과는 궁합이 맞지 않아요. 굉장히 밀리고 얼룩지거든요. 오히려 아무것도 안 바른 생 피부에 올렸을 때 정말 예쁘게 빛나는데 얘도 body용으로 추천합니다. 이런 것도 있더라고요. 아까 하얀색이 하이라이터였다면 얘는 bronzer예요. 이렇게 body에 칠해서 태양에게 키스당한 sun-kissed skin 만들 수 있는데요. 발색이 워낙 강하고 blending이 좀 어려워서 제대로 펴바르지 않으면 약간 군데군데 꼬지 핀 것 같은 열상이 될 수도 있어요. 얘는 차라리 얼굴이 나을지도? 라고 생각했지만 맨 얼굴이 아니라면 파데랑 blending이 쉽지가 않군요. 왼쪽이 bronzer, 오른쪽이 하이라이터를 바른 팔인데요. 마침 잘 타가지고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좋을 것 같네요. 어떤가요? 다음은 팝콘 honey bubblegum 맛 lip scrub입니다. 얘도 되게 귀여운 잼 같은 병에 들어있는데요. 여러 가지 향이 있는데 정말 그 맛이 난다고 해서 먹어봤는데 오잉? 팝콘은 정말 단짠? 박피디의 반응을 볼까요? 아니 이
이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짠데?
팝콘이거든. 단짠.
그 먹는 거야?
아니 입술 스크럽 하는데 먹어도 된대. 완전 백 퍼센트.
짜.
Honey는 honey 맛이 날까요? 음? 이게 honey? 아. 아. 마지막으로 우리를 정화시켜줄 버블검.
이거 너무 맛없다.
음. 에? 치약 맛이 기본 들어있는데. 아! 일단 테스트해보도록 할게요. 살짝 젖은 입술 위에 올려서 이렇게 사각사각 각질을 벗겨내주면 된다고 합니다. 한 삼십 초간 스크럽 해주고 닦아내니까 입술이 꽤 부드러워진 게 느껴지는데요. 세림님도 테스트해볼까요? 음, 괜찮지?
괜찮은데?
음. 맨질맨질한 것이 나쁘지 않다고 하네요. 종종 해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드디어 러쉬의 아이라이너와 liquid shadow들을 열어볼 거예요. 색깔이 굉장히 다양한데 이렇게 봉 모양이 조금 조금씩 달라요. 굉장히 묽은 shadow인데요. 발색도 거의 안 느껴질 정도로 연합니다. 다음은 다이나믹이라고 하는 컬러예요. 얘는 눈두덩이보다는 코나 다크서클 위에 하이라이터로 쓰면 꽤 괜찮을 것 같았는데 글쎄요. 역시나 오늘 사용한 파데랑은 좀 뭉쳐버리는 것이 궁합이 좋지 않네요.
다음은 결련? 이라는 뜻의 brown shimmer liner인데요. 음, 아... 이건 안 될 것 같다. 손가락으로 톡톡 발라서 번지게 쓰거나 브러쉬로 조금 넓은 면적에 블렌딩 해줄 수는 있지만 네, 솔직히 돈 주고 사면 안 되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나마 하나 괜찮은 것 같았던 이 판타지라는 이름의 글리터 라이너예요. 다른 친구들에 비해 되게 화려한 발색과 펄감을 자랑하는데요. 러쉬 섀도우를 꼭 하나 사야겠다, 돈이 남아 돈다 한다면 그나마 소장용으로 딱 하나 추천하는 게 바로 이겁니다. 글쎄요, 그런데 포인트로 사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대망의 블랙 아이라이너인데요. 에헤이, 어허, 노노노노노노. 이걸 아이라이너라고 만들었을까? 어떤 느낌으로 만들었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일반적으로 블랙 아이라이너가 이렇게 발색이 됩니다. 요런 느낌인데요. 이 제품은 이래요. 약간 그 매드맥스의 퓨리오사가 얼굴에 바르는 자동차 기름 같은 느낌? 죽죽 번집니다. 위에 녀석은 벌써 말랐는데요. 눈에도 역시나 찍히고요. 성분이 아무리 좋아도 못 쓸 것 같아요. 어떻게든 해보려고 했는데 안 돼요. 이건 그냥 제가 먹을게요. 다음은 동기부여라는 이름의 블루 아이라이너인데요. 여기에 하고 싶은 것을 하세요 라고 적혀있으니까 하고 싶은 걸 해보도록 할 거예요. 눈에 별 그리기! 거기에 트윙클하게 반짝이도 넣어볼래요. 아, 오늘은 메이크업이 아예 안 되고 있으니 그냥 산으로 가기로 결정했습니다. 얘 이름은 시야군요. 이제 모든 것이 선명해진다 라고 써있으니 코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선명하게. 아, 얘는 입에 발라도 된대요. 입에 바르면 요런 느낌? 음, 제 스타일은 아니네요. 립으로 괜찮았던 친구는요, 이 활력이라는 이름의 주황색이었어요. 되게 투명한 주황색으로 발색이 돼서 오늘 아이 메이크업 망친 것만 아니었다면 정말 예뻤을 것 같아요. 요 레드도 괜찮았어요. 색깔이 아주 예쁜 빨강이에요. 이 위에 아까 그 오렌지를 올리면 이렇게 되는데 이것도 나쁘지 않네요. 다음은 밤 타입으로 나온 틴트도 보여드릴 거예요. 약간 음식 쓰레기 냄새가 어느 정도 나는 느낌인데요. 립밤 치고는 딱딱한 제형인데 되게 꾸덕하게 코팅되는 촉촉함과 은은한 발색이 마음에 들었어요. 아니, 앞에 나온 무시무시한 끔찍한 것들에 비교해서 좋아 보이는 것 같아요. 예, 얘를 앞에 것들 버린 가격 생각하면 이 립밤 한 십오만 원 정도 주고 산 기분이네요. 어떻게 좀 살려보려고 브라운색의 리퀴드 아이라이너를 브러쉬에 묻혀서 눈썹을 그려보기로 합니다. 역시 어려워요. 전 리퀴드 싫어해요. 왜냐고요? 제가 그나마 쓰는 리퀴드 제형은 살짝 매트하게 발라서 한번 지나갈 때 살짝 착색을 남기고 그 위에 또 한번 지나가면서 진해지고 약간 발라놓은 게 다 끼는 일이 없어야 하는데 하여튼 러쉬는 다 닦여버립니다. 그렇지 않다 그거죠. 다음은 파우더 제품도 있었습니다. 역시나 똑같은 병에 들어있는데요. 그냥 이렇게 파우더 꼭꼭 눌러 넣어놨어요. 커버력 좀 있고 핑크빛이 살짝 도는 파우더인데요. 퀄리티는 나쁘지 않은데 너무너무너무너무 사용이 불편해서 이거 쓰겠나 싶었죠. 안에 거름망 같은 거라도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화장품 그만합시다. 음, 화장품 그만 만들고 바디로 넘어갑시다. 음, 바디로 넘어가요. 이거 귀엽지 않냐?
약간 환공포증 같은 것이 아주 시원 퀴퀴한 냄새가 나는 그런 오일바예요. 여름에는 별로 쓸모가 없겠지만 겨울에 다리나 발꿈치, 팔꿈치 등 도무지 바디로션으로도 해결이 안 되는 그런 보습이 필요한 부분에 녹여서 문질러주면 코팅이 되는 그런 꾸덕한 밤이에요. 얘는 팥으로 만든 백 퍼센트 올가닉 제품이래요. 팥 콕콕이 약간 환 같고 징그러워서 되게 좋았다 할까? 음, 환호감증? 다음은 또 흥미돋는 제품을 사왔습니다. 바로 이 액체 괴물 같은 비누예요. 이걸 만져봐야 돼. 설명이 안 돼요. 진짜 꼭 만져봐야 돼요. 아니 꼭 사야 돼요. 이 박, 이거, 이거 너무 이뻐. 너무 예뻐. 좋아. 우리 스튜디오 모든 직원들이 흥분한 상태로 손을 씻고 갔어요. 그래요. 러쉬는 메이크업 만들지 말고 이런 신기방기한 비누 같은 거 계속 킵 고잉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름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구매한 섹스밤입니다. 일생각. 집에 욕조가 없어서 집에 쌓여만 가는 게 바로 이 bath bomb인데요. 하, 호텔에 가야 된단 말이야. 이렇게 물에 풀어서 목욕하는 거예요. 오늘은 진정한 사치를 부려보겠습니다. 발을 담글 건데요. 이게 바로 진정한 부르주아죠. 네, 기분은 좋지 않습니다. 만 원을 발에다 버렸거든요.
발가락 보소.
어?
아, 뭐해?
아, 너가 더 하니까 더 보여주려고 그랬지. 망했다.
망했다, 진짜 망했어.
그 휴, 어, 그걸 닦자. 자, 이렇게 세트밤으로 오늘 러쉬 리뷰 마무리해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좀 뜬금 재미난, 굉장히 재미있었던 러쉬 리뷰가 끝났는데요. 일단은 오늘의 존조템을 또 소개를 해야겠죠. 역시나 역시나 모두가 동의한 존조템은 바로 이것이죠. 후시. 만 오백 원 정도 하는데요. 사이즈가 이거보다 더 큰 것도 있고요. 해초 젤이 가득 들어가 있어 머리부터 발까지 다 씻어도 좋고, 냉장고에 차갑게 얼려서 사용하면 그것도 그렇죠.
딱딱한 비누 같아.
그, 그렇다네. 아, 좀 야한 말이 써있는데.
아니, 무슨 비누에 야한 말이 왜 써있어?
어, 샤워 중에 누릴 수 있는 이 즐거움을 누군가와 함께 나누고 싶다면 그것도 괜찮을 거예요. 라고, 예, 아주 의미심장한, 어, 문장을 써놨는데요. 누군가와 나누면 참 야하고 좋겠네요. 어쨌든 이 냄새 같은 게 굉장히 블루 레모네이드 냄새가 나서 되게 집중력과 에너지를 뿜고 괜찮네요, 이거. 음, 굉장히 기분이 좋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보관이 조금 힘들 것 같아요. 녹지 않, 않으니까 일단 비누인데 녹지. 음. 다음! 나 이거 괜찮은 것 같아. 이것도 세림이가 궁금해할걸? 이거는 이름이 뭐냐면 쉬미 쉬미, 어, 세림이 세림이? 쉼미 쉼미라는 친구인데요. 얘는 뭐냐면요, 아까도 봤다시피 여름에 수영장 혹은 그런 데 있잖아. 약간 야외 활동할 때 이거 바르고 나가면 진짜 예쁠 것 같아. 클럽도 마찬가지고. 이게 펄이 생각보다 굵어서 티도 많이 나고요. 카메라에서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오일 베이스라서 물에 잘 안 녹을 것 같은 느낌인데요. 물 한번 조금 묻혀볼까?
약간 물에도 잘 안 녹을 것 같은데 역시나 아니나 다를까 보다시피 waterproof네. 이거 봐. 기름이라서 따로 놀아 물이. 그러니까 웬만하면은 막 그런 거 있잖아. 가루 같은 걸로 하면 물에 좀 씻기잖아요. 이런 거. 근데 얘는 이렇게 오일 베이스로 돼 있어서 여름에 활동하면은 물 묻어도 이렇게 물이 따로 놀아서 억지로 이렇게 막 비누로 씻겨내지 않는 이상 안 지워질 것 같아. 그래서 좋은 것 같아. Interesting product가 많습니다. 그래서 방금 말했던 게 바로 세림이 세림이었고요. 세림이 세림이. 다음에는 극혐 맛으로 가득 찬 러쉬 그 립 스크럽인데요. 얘는 보니까 젖은 입술 위에 조금 먼저 문지른 후 러쉬 립밤으로 마무리해주세요. 아, 네, 우리가 너무 매트한 상태에서 했구나. 이거는 좀 젖은 상태에서 해야 좀 자극이 덜했었네요. 아까 좀 너무 과하게 화할 정도로 자극을 했었는데 젖은 상태로 해야 되고요. 근데 꽤 효과가 좋은 것 같아요. 일시적인 효과가 이 정도라면 꾸준히 썼을 때 훨씬 더 효과가 좋을 것 같은 느낌이 확확 옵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좀 꾸준히 쓰고 싶어요. 근데 그 친절한 직원분이 설명해줬는데 여기 전성분 써있거든요. 오가닉 성분들은 초록색으로 써있고 오가닉이 아닌 성분들은 검은색으로 써있어서 어떤 거는 오가닉이고 어떤 건 아니래요. 근데 지금 얘는 보니까 전성분 오가닉이 아닙니다. 아주 화학약품이네요. 아, 얘가 전성분 오가닉이네. 전성분 초록 글씨로 돼 있어서 얘는 이제 금방 썩겠네요, 이런 애들은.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향 되게 마음에 들어요. 약간 아빠 겨드랑이에서 자고 있는 것 같고. <laughs> 어, 옛날에 아빠가 팔베개 해줄 때 냄새랑 비슷한 것 같아.
뭐야?
약간 이 냄새 맡아봐. 그래서 아, 아빠 냄새가 나.
아빠 아빠 냄새인 거야?
약간 아버지의 사랑. 동의할 수 없니? 파스 냄새 약간 나고 아빠.
아, 파스 파스!
어.
아, 파스 파스!
호랑이 고향 냄새. 호랑이 고향 냄새.
아, 파스 파스.
아빠가 옛날에 이제 막 파스 붙이고 파스 붙이고 나 안아줄 때 냄새가 납니다.
맨솔에담 파스 그런 거.
어, 이거 아빠 냄새가 나서 좋아요. 그리고 약간 극혐, 극혐 황공포증이 조성돼 있기 때문에 플러스 백 점 하겠습니다. 다음 제품은 얘 다이나믹 정확히 목표량. 얘는 아 솔직히 너무 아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 극혐이에요 아주. 그나마 단 하나 괜찮다고 생각한 건 이거지. 그냥 이거는 약간 촉촉한 피부 표현 좋아하는 분들이 하이라이터로 썼을 때 굉장히 예쁜 색깔 내는 것 같아요. 약간, 약간 이런 색깔? 이런 색깔 하이라이터로 되게 예쁠 것 같은데 그닥 추천하진 않아요. 그리고 다음으로 뭐 그냥 세컨로 추천하는 거는 이거 두 개인데 얘는 지금 제가 바른 빨간색인데요. 얘도 뭐 만 원대라고 봤을 때는 굳이, 얘도 만 원대인데 얘도 굳이. 그렇지만 나쁘진 않았다. 나머지는 나빴다. 뭐 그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이런 기본적으로 이들이 잘 만드는 샤워볼, 샤워 뭐라 그러죠? 입욕제. 입욕제도 지금 그 아까운 만 원짜리 입욕제에 발을 담궜습니다. 네.
아 진짜 레알 사치를 저렇게 발로 담그면 됩니다. 되게 신기한 게 많아서 러쉬는 항상 방문하고 싶은 브랜드인 것 같아요. 근데 메이크업 제품 별로 쓸 게 없고요. 근데 오늘은 내가 돈을 써서 이걸 다 사와서 맘대로 디스를 할 수 있는데 사실은 디스하기 좀 미안하긴 해요. 워낙에 선물 많이 보내줘서 감사하긴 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원브랜드, 러쉬 원브랜드 좀 그, 약간 네 맘대로 살라 메이크업 뭐 이런 거 메이크업이 끝났고요. 자, 그럼 저는 또 다른 원브랜드 메이크업으로 돌아올 거고요. 그럼 여러분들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